엄마 빨래 주세요. 엄마 빨래 개게. 아, 옳지, 옳지. 엄마 빨래 주세요. 네. 네. 고마워. 엄마 이거 개게 또 주세요. 엄마 빨래 또 주세요. 네, 주세요. 고맙습니다. 라엘아, 엄마 빨래 또 주세요. 옳지, 고마워. 와, 우리 라엘이 엄마 빨래 건네주는 거야? 고마워, 라엘아. 엄마 이불 주세요, 이불. 이불 어딨어, 이불. 아, 이불이야. 엄마 바지. <laughs> 라엘아, 라엘이 이불 어딨어, 라엘이 이불. 보지도 않고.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고마워. 오, 엄마 근데 갤 시간을 좀 줘야 돼. 엄마가 못 개고 있어. <laughs> 너무 빨리 줘서. 그치? 자, 이거 개고요. 또 주세요. 아빠 양말 어디 갔지? 하나 더 어디 갔지? 응? 응, 양말. 양말. 아빠 양말. 아빠 양말 만세! <laughs> 귀여워.